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영국을 대표하는 두 복서가 미들급 타이틀을 걸고 마주합니다. 그리고 약 삼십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저 두 복서의 성을 물려받은 젊은 유망주 복서들이 운명처럼 똑같은 링 위에서 마주합니다. 오늘은 두 복싱 가문의 운명적인 라이벌전 나이젤 벤, 코너 벤, 그리고 크리스 유뱅크, 유뱅크 주니어의 경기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두 복서의 아버지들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데뷔한 나이젤 벤은 천구백구십 년 동드윗을 케이오시키며 이기며 더블유비오 미들급 챔피언에 등극하고, 그리고 세 번째 방어전 상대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크리스 유뱅크를 마주합니다. 크리스 유뱅크는 나이젤 벤보다 이 년 일찍 천구백팔십오 년 데뷔하고 천구백구십 년 안토니오 코르티를 케이오시키며 이기고 더블유비씨 인터내셔널 미들급 타이틀 획득. 그리고 그해 십일월 나이젤 벤을 상대로 첫 정식 세계 타이틀에 도전하는 거였습니다. 하얀색 트렁크 유뱅크, 검은색 트렁크 나이젤 벤입니다. 아, 두 선수 역시 영국의 라이벌답게 일 라운드부터 치열합니다. 유뱅크 스트레이트 and 원투 컨비네이션 좋았습니다. 유뱅크 잽도 좋았고요. 스트레이트. 네, 유뱅크 스텝 살리면서 링 크게 쓰고 있습니다. 원투, 레프트, 라이트 이어집니다. 유뱅크가 라운드 초반부터 분위기 가져옵니다. 이 라운드 나이젤 벤 스트레이트. 와, 나이젤 벤 시작인가요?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클린치합니다. 우와, 다시 한번 나이젤 벤 스트레이트. 유뱅크 위험했습니다. 유뱅크 원투 스트레이트. 이번엔 유뱅크의 반격입니다. 좋았습니다. 다시 라이트까지 치열합니다. 우와, 나이젤 벤 스트레이트. 이거 위험했습니다. 유뱅크 정신 차려봅니다. 원투 레프트까지 라운드 거의 끝나갑니다. 우와, 유뱅크의 카운터. 이번엔 나이젤 벤이 걸렸습니다. 유뱅크 기회입니다. 나이젤 벤 버틸 수 있을까요? 유뱅크 레프트 라이트 어퍼컷 스트레이트까지 십이 초. 마, 나이젤 벤 다시 돌아 나옵니다. 하지만 또 돌리는 유뱅크 계속 펀치 적중시킵니다. 스트레이트. 라운드 끝납니다. 와, 이거 위험했습니다. 아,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이트까지. 경기 삼 라운드입니다. 나이젤 벤 살아났습니다. 날카로운 잽. 와, 이번에 나이젤 벤의 라이트. 유뱅크 위험했습니다. 아, 하지만 유뱅크 반격합니다. 어퍼컷 좋았고요. 경기 치열해집니다. 재밌습니다. 나이젤 벤 라이트, 레프트, 어퍼컷까지 사납게 몰아붙입니다. 잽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Few twitchy battles around the audience.
우와, 유뱅크 잽과 어퍼컷 콤보 적중합니다. 이거 충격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젤 벤도 그대로 반격합니다.
That's when he's dangerous.
훅 너무 좋았습니다. 유뱅크 원투, 어퍼컷, 레프트까지 훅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경기 점점 가열됩니다.
라운드 거의 끝나갑니다. 유뱅크 원투 어퍼 스트레이트까지. 아, 나이젤 벤 카운터. 유뱅크 이거 맞았습니다. 어퍼컷 레프트 라이트. 아, 유뱅크도 반격합니다. 여기서 나이젤 벤의 카운터 훅까지 적중합니다. 위험했습니다. 사 라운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유뱅크 잽으로 포문을 엽니다. 이어지는 유뱅크 스트레이트 깔끔합니다. 다시 어퍼컷 라이트 어퍼컷. 와, 원투 연타 위기입니다. 나이젤 벤. 와, 아닙니다. 나이젤 벤 반격합니다. 라이벌답게 경기 불꽃이 튑니다. 사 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나이젤 벤 어퍼컷 적중했습니다. 유뱅크 이거 맞았습니다. 충격 있습니다. 라이트 바디까지 유뱅크 뒤로 물러납니다. 하지만 유뱅크 가드 올리면서 버텨봅니다. 클린치하고요. 유뱅크 라이트 스트레이트 원투까지. 이번엔 유뱅크 차례인가요? 양보란 없습니다. 두 선수. 유뱅크 잽 스트레이트. 아, 이거 나이젤 벤의 low blow입니다. 네, 아파합니다. 조금 쉬는 시간 가지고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나이젤 벤의 카운터 어퍼컷 좋았습니다. 유뱅크 이번에도 위험했습니다. 클린치합니다. 경기 칠 라운드입니다. 와, 깔끔한 잽 좋았습니다. 이번에 나이젤 벤 스트레이트까지 이어집니다. 클린치로는 끊는 유뱅크. 유뱅크의 카운터 잽 적중합니다. 칠 라운드 중반. 와, 유뱅크의 깔끔한 원투 적중했습니다. 나이젤 벤 이거 충격 있습니다. 유뱅크 몰아갑니다. 하지만 벤 버텨냅니다. 어퍼컷 원투 이어집니다. 레프트까지. 나이젤 벤 어퍼컷 라이트 body shot. 아, 이거 low blow 같습니다. 하지만 주심 아닙니다. 나이젤 벤 계속 몰아갑니다. 유뱅크도 정신 차려봅니다. 아, 레프트 좋았고요. 라이트 뒤로 빠지는 유뱅크. 와, 나이젤 벤의 라이트 유뱅크 다운입니다. 이거 슬립을 어필해보지만 슬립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다운이긴 다운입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나이젤 벤이 이번 라운드 분위기 또 가져옵니다. 나이젤 벤 몰아갑니다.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경기 구 라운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스트레이트로 폼을 여는 유뱅크. 나이젤 벤 라이트. 유뱅크 이것도 위험했습니다. 우와, 유뱅크의 원투 들어갔습니다. 나이젤 벤 위기입니다. 원투 어퍼컷 몰아치는 유뱅크 레프트 라이트. 아, 나이젤 벤도 반격합니다. 대단합니다. 나이젤 벤 다시 살아납니다. 라운드 거의 끝나갑니다. 유뱅크 스트레이트 원투 어퍼컷. 우와, 뭐죠? 주심 경기 끝냅니다. 이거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았는데요. 유뱅크가 승리합니다. 마지막 다운 장면입니다. 원투 레프트 어퍼컷. 야, 여기서 주심 경기 끝냅니다. 그렇게 두 복서의 첫 라이벌전은 유뱅크의 승리로 끝납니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두 선수의 일 차전 경기 이후 약 삼십오 년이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두 선수의 아들 코너 벤 그리고 유뱅크 주니어가 토트넘에서 마주합니다. 우선 코너 벤보다 유뱅크 주니어가 훨씬 더 일찍 이천십일 년 데뷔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카밀 세제레미타를 이기며 아이비오 미들급 타이틀을 획득한 챔피언이었고, 사실 유뱅크 주니어는 이미 이천십팔 년 월드 복싱 슈퍼시리즈에 출전하여 준결승까지 진출하기도 했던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베테랑 복서였습니다. 그리고 코너벤은 유뱅크 주니어보다 오 년 늦게 이천십육 년 데뷔하여 이천십팔 년 더블유비에이 컨티넨탈 유럽 웰터급 챔피언 벨트 획득, 그리고 그 타이틀 칠 차 방어에 성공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뱅크 주니어를 마주합니다. 사실 두 선수의 경기보다 경기 전 이야기들이 훨씬 더 재미있었습니다. 둘의 경기 이야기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나왔는데 사실 그 전까지 코너벤의 약물검사 양성 반응으로 인해 경기가 매번 취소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벤의 약물검사 결과가 통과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둘의 경기가 확정됩니다. 하지만 기자회견장에서 유뱅크가 계란을 꺼내 벤의 얼굴에 던지는 등 다소 황당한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고, 심지어 개차량에서 유뱅크 주니어는 체중 측정을 통과하지 못해 벤에게 약 오십만 달러의 벌금을 물기도 합니다. 그래도 세대를 거스른 둘의 라이벌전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시작됩니다. 유뱅크가 하얀 트렁크, 벤이 검은색 트렁크입니다. 두 선수 일 라운드부터 불꽃이 튑니다. 그리고 코너 벤이 라운드 초반부터 강한 펀치로 유뱅크를 압박하며 기세를 가져옵니다. 심지어 삼 라운드 코너 벤 유뱅크에게 강한 훅을 적중시키며 유뱅크를 위기에 몰고 갑니다. 하지만 유뱅크 잘 버텨냅니다. 하지만 유뱅크는 이 위기 이후 정신을 가다듬고 아웃복싱하며 벤의 전진을 침착하게 막아냅니다. 계속해서 좋은 주먹을 적중시키며 포인트로 앞서 나간 유뱅크 주니어. 거리 잡고 확실하게 좋은 주먹을 적중시키는 유뱅크 주니어입니다. 하지만 팔 라운드 코너벤은 유뱅크 주니어에게 좋은 주먹을 적중시키며 반전을 노리지만, 하지만 유뱅크 주니어 이 정도로는 타격이 없습니다. 그 이후 유뱅크 주니어는 체력적으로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며 벤을 계속해서 몰아갑니다. 그렇게 경기 십이 라운드까지 마무리되고 경기 결과는 유뱅크 주니어의 만장일치 판정 승리로 끝납니다. 총 펀치 수의 합계만 봐도 유뱅크가 압도적으로 이긴 경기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